안녕하세요. 타로 여왕과 사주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주진모 씨 카톡이 해킹당하면서 장동건 씨하고 고소영 씨가 소환이 됐죠. 이제 그래서 이제 지금 어, 장동건 씨하고 고소영 씨 어, 부부 관계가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는데, 이제 방송은 안 하려다가 사주를 한번 이제 공부하는 차원에서 살펴봤는데, 이제 고소영 씨하고 장동건 씨가 동갑이기도 하지만 대운이 올해 이천이십 년 사십구 세부터 이제 바뀌는 그런 양상으로 이제 장동건 씨는 이제 오십 세 내년에 바뀌고, 고소영 씨 같은 경우는 올해 대운의 흐름이 바뀌게 되는데, 이제 배우자궁을 조금 충돌하는 그런 기운이 이, 들어 있어서 음, 조금 사이가 뭐 이혼까지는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 궁합적으로 봤을 때도 친구의 궁합이지 그렇게, 어, 사이가 좋은, 어, 관계로 보기는 좀 힘들고, 서로 간에 뭐 연지는 서로 이제 같은 자수가 앉아 있고, 어, 월지는 묘유충을 하고 있고, 또 일지는 오유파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사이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는 뭐 쇼윈도 커플에 가깝지 않을까 그렇게, 어, 볼 수가 있고, 또 이 사주의 특징은 도화가, 어, 사주 지지를 다 깔고 있다라는 거죠. 자유오, 어, 이제 고소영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지로 쓴, 어, 지-, 우리가 도화의 기운이라고 쓰는 글자를 다 갖고 있고, 장동건 씨도 도화라고 우리가 기운이라고 쓰는 자묘유, 이제 이렇게 해서 자오묘유를 이제 우리가 도화로, 도화의 기운이 많다 그렇게 보는데, 지지가 도화의 기운을 다 갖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모로는 뭐 요즘은 너무나 뭐 이쁘고 잘생긴, 어, 배우나 뭐 아이돌 스타들도 많지만, 예전에 뭐 천구백구십 년도라든지 이천 년도 때는 이렇게 외모로는 정말, 어, 탑을 달리는 그런 사주인데, 지지의 구성도 진도와도 갖고 있고 가도와도 갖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도화의 기운이 매우 세다. 그리고 이제 장동건 씨 사주의 모습으로 보면 일지, 어, 유금이 이제 부인을 뜻하는데, 여자가 이제 뭐, 어, 도화를 갖고 있는 잘난 여자가, 어, 앉아 있고, 장동건 씨 같은 경우도 일지 오화 배우자, 어, 이제 고소영 씨 같은 경우 일지 오화, 어, 이제 남편이 이제 뭐 도화의 기운을 갖고 있는 뭐 잘생기고 잘난 남자가, 어, 이분들은 두 분들은 결혼을 두 사람이 안 했다 하더라도 배우자가 뭐 우리나라 대표성을 띠는 그런 사람들이 왔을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음, 고소영 씨가 성격이 강하죠.
어, 연지와 월지의 임자, 어, 상관이 굉장히 강한, 자, 강하게 자리 잡고 있고, 월지와 유금, 양인이 앉아 있고, 이제, 어, 이제 글자의 관계로도 보면 자유파, 자오충 이런 관계로 이제 장동건 씨하고 고소영 씨하고 놓고 보면 이제 고소영 씨가 훨씬 성격적으로 강하다, 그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고, 또 올해부터 사십구 세에 갑진대운에 들어가게 되는데, 올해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으로 대운에서 들어오는 진토와 연운에서 들어오는 자수상관이 자진합을 하면서 어, 안방에 자리 잡고 있는 이제 남편을 치는 그런 모습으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상관이 들어오는 운에는 뭐 일반인들도 뭐, 뭐 이제 뭐 관재 구설이라든지, 또 특히 여자 사주에서 이렇게 상관이 강하게 들어오는 운에는 이제 남편하고 관계가 나빠진다든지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이제 뭔가 망신이 주어진다든지 그러는 모습으로 어, 있어서, 음, 올해는 조금 사이가, 어, 조금 좋지 않게 흘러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여지고, 이제 장동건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어, 일지에 유금이, 어, 월지에, 어, 월지에 묘목과 묘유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어, 배우자 자리가 좋지가 않죠. 이제 묘유충을 하고 있고, 또, 음, 이제, 어, 장동건 씨 같은 경우도 자묘형, 자유파 이렇게 해서 뭐 이제, 음, 연기를 하기에는 이렇게 뭔가 이제 상관이 강하든, 안 그러면 뭐 원진이 있다든지 귀문이 있다든지 뭔가 어, 뭐, 뭐 파가 꼈다, 자유파라든지 이렇게 뭔가 조금, 어, 성격적으로 남들하고 조금 차별화된다든지 조금 까칠한 면이 있는 그 사주 구성이 연기로서는 좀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러는데 이제, 어, 장동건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식상이 전혀 없는 그런 사주로, 음, 그렇게 뭐 연기력이 뭐 뛰어나다든지, 뭐 장동건 씨가 그렇게 뭐 오십 세 동안 뭐 연기 활동을 오래 했지만 뭐, 뭐 잘생겼다라는 그런 타이틀 외에는 대표적인 뭐 작품이 없죠. 그런데 이제 고소영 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연지와 월지에 이제 식상이 강한 사주로, 이제 고소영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을 이제 표현한다든지, 그러니까 요즘이야 이제 고소영 씨도 이제 오십 대를 바라보는 아줌마였지, 예전에 고소영 씨가 한참 뜰 때는 굉장히 그 시대에서는 고소영 씨가 굉장히 통통 튀는 그런 매력으로, 어, 어필을 많이 했었죠. 그 시기에는, 어, 고소영 씨가, 어, 굉장히 조금 까칠하면서도 뭔가 이제, 어, 고소영 씨 같은 경우도, 음, 뭐 음, 씨에프 스타로 활약을 많이 했죠. 뭔가 이제 어, 몰입을 해가지고 짧게 해서 표현하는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고소영 씨가 어, 인기를 끌었는데, 이제, 어, 두 사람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음, 뭐 연기자로나 연예인으로서 뭐 도화가 많아서 연기를 한다거나 연예인으로 뛰어 떴지만, 요즘 세상이라면 뭐 고소영 씨 같은 경우는 요즘에 아이돌이라든지 뭐 연기를 했다 하더라도 음, 떴을 것 같은데, 장동건 씨는 사실은 이 사주는 연예인 사주는 아닌데 되게 이제 외모로 뭐 밀고 나갔기 때문에 이제 뭐 탑스타가 됐지만, 시대를 잘 타고났기 때문에 이제 음, 탑스타로서 오랫동안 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지금 음, 이제 장동건 씨 같은 경우는 오십 세부터 무신대운으로 넘어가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금기운이 굉장히 강하죠. 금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되면서 이제 어, 월지에 묘목을 이제 충을 하면서 이제 어, 이제 내가 이제 고소영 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뭔가를 밀고 나갈 수 있는 추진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강한 사주고, 이제 장동건 씨 같은 경우는 사주의 구성으로 봤을 때는 어, 이제 사십구 세까지는 비겁에서 이제 인성을 어, 묘미합으로 어, 합을 해주는 그런 운으로 이제 어, 사주 흐름이 원래는 신약한, 어, 신약한 사주는 아닌데, 지금 그리고 이제 대운에서도 사주에서 인성과 어, 이제 겁재운으로 흘러서 뭔가를 내가 그래도 내가 어, 타이틀이라든지 뺏기지 않고 뭔가 내가 그래도 어, 쥘 수 있는 그런 운이었다면, 이제 장동건 씨 같은 경우는 오십 세부터 재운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제 이렇게 되면 재생살 운으로 본인한테는 조금 좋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재생살 운이 오게 되면 여자 때문에 구설이 온다든지, 안 그러면 이제 부인 때문에 조금 힘들다든지, 마음에 어, 힘든 일들이 조금 있다든지, 그리고 이제 대체적으로 이렇게 재생살 운에 남자들은 여자로 인한 망신이라든지 조금 이런 게 올 수 있는 그런 어, 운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주도권도 이제 두 사람의 주도권으로 봤을 때는 예전부터 고소영 씨가 위였다, 위너였다 그렇게 보면 앞으로도 더 그럴 것이다. 이제 장동건 씨가 힘이 더 빠지는 그런 모습으로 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연예계에서도 장동건 씨가 이제 어, 이제 대운의 흐름이 오십 세부터 어, 조금 좋지 않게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탑스타로서 이렇게 누리는 그 후광 같은 것도 많이 조금 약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봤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이혼까지 할 그런 사주로는 음, 보여지지는 않는데 이제 이제 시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 올해 아무튼 두 사람한테는 망신운이 제대로 들었다 그렇게 봤습니다. 오늘은 장동건 씨와 고소영 씨 사주와 궁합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